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주안 삼 동 근처 신기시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쪽 근처에 또 오래된 노포 고깃집이 있다고 해서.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인천 지역 고깃집 요청이 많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고깃집은 인천 주안동 인근에 위치한 왕소금 주먹고기입니다. 이 동네에서는 꽤나 오래된 식당인데요. 역세권에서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멀리까지 알려진 식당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소주 한 잔 땡기는 분위기 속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고기들, 지금부터 이 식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근처가 주안역하고 인하대학교 사이쯤 그 정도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딱 저녁 피크 시간인데 사람들로 북적북적하고 내부가 생각보다 협소해요, 공간이. 그래서 테이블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 분위기도 굉장히 노포식당만의 매력이 있는 게 고기도 참 맛있을 것 같네요. 일단 들어가가지고 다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좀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좁은 공간에 원형 깡통 테이블이 딱 여섯 개 있었습니다. 노포식당만의 매력적인 분위기는 말 안 해도 일단 합격이네요.
자, 여러분 여기 메뉴가 주먹고기집답게 일단 첫 번째 주먹고기가 있고요. 주먹고기는 아마 목살일 거예요. 그 다음 갈매기, 가브리, 항정 이렇게 특수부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곳에 메뉴가 다양하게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고기 메뉴는 주먹고기, 갈매기, 항정, 가브리 이렇게 네 가지 부위가 있었습니다. 가격대는 백팔십 그램 일 인분 기준 만 원대로 아주 만족스러운 가격대였습니다. 이외 다른 술안주 메뉴들도 만 원이 넘지 않는 저렴한 가격대라 안주빨 좀 부려도 친구들한테 욕먹지는 않겠네요. 기본 밑반찬은 입맛을 돋궈주는 새콤한 오이냉국부터 부추 겨자 소스와 절임류, 쌈채소 등으로 심플하게 나오는데요. 특히 번데기와 새우젓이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야, 일단 오이 냉국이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살짝 새콤한 맛에 살짝 매콤한 맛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신맛이 고기 감칠맛을 계속 끌어올려주고 그 고기를 계속 땡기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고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불판은 두껍고 매끄러운 사각무쇠 주물팬에 옛날 노포 식당들이 많이 사용하는 야자 점화숯이 나왔습니다. 고기는 갈매기살과 항정살을 각각 일 인분씩 주문했고요. 가격은 총 이만 이천 원으로 정말 저렴하네요. 고기를 굽기 전에 지방으로 불판을 코팅해줬습니다. 갈매기살은 한 줄 반 정도 나왔는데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기도 신선하고 육색이 진한 게 정말 맛있어 보였습니다.
제가 갈매기살을 주문했는데 갈매기살이 굉장히 도톰하게 나오고 이제 막이 같이 살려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쫄깃쫄깃한 식감을 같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팬 자체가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생각보다 한번 달궈지면 열 보존이 굉장히 세게 잘 됩니다. 지방 덩어리를 큰 걸 하나 주세요. 근데 고기 구울 때 집게로 이걸 짚고 지방을 녹이면서 이렇게 굴려주면은 갈매기살, 갈매기살 자체가 지방이 적다 보니까 이 돼지 지방이 녹으면서 겉에 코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고기가 타지 않고 굉장히 촉촉하게 수분을 유지하면서 고기를 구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고기를 구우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식당 자체가 통갈매기살이고 겉에 막이 붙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겉을 잘 지져줘서 구워주면은 그 고기의 쫄깃쫄깃한 식감을 더 많이 느낄 수 있고 고기 풍미도 확실히 더 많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고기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살이 다 익었거든요 지금. 가장 기본 소금만 살짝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맛있다. 갈매기살 굉장히 신선합니다. 따로 그런 특유 잡내 같은 거, 그런 안 좋은 풍미가 나는 것도 아니고요. 갈매기살만의 피맛도 느껴지면서 풍부한 육향, 그리고 씹었을 때 쫄깃한 식감까지. 아, 아주 갈매기살 맛있네요. 여기 또 새우젓이 있어가지고 새우젓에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옛날 그 족발집 같은 데서 나오는 새우젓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요렇게 한번 먹겠습니다. 아, 와, 야, 새우젓이 기본 갈매기살의 그 감칠맛을 쫙 올려주네요. 음, 잘 어울린다. 엄청나게 부드럽진 않습니다. 적당히 씹는 맛은 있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계속 씹을수록 육향이 계속 느껴져서 나중에는 그 피맛이 감돌면서 단맛이 느껴져요. 이 특유 통갈매기살만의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가격대가 너무 저렴해서 지금 보면은 백팔십 그램당 갈매기살이 만 원이에요. 진짜 국내산 갈매기살이 이 정도 가격이면은 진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고추 장아찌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음. 구성이 굉장히 심플한데도 딱 그 고기들하고만 잘 어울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짠맛이라든지 신맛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조화를 잘 이루고 있어요. 와, 이거 사용할 만하다. 이거 불판. 야, 이거 너무 좋은데? 불판 스크래퍼로 한번 이렇게 밀어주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싹 그 찌꺼기만 딱 제거가 되고, 그다음 마지막에 다시 또 돼지 비계 갖다가 한번 코팅을 해주니까 다시 새 것처럼 아주 깔끔한 다시 불판이 됐습니다.
항정살은 한입 크기로 나오는데요. 두께가 두툼하고 지방 손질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네, 약간 옆, 옆쪽에다가. 네. 어, 예. 꿀팁이네요, 꿀팁.
그 여기 사장님께서 꿀팁을 알려주셨는데 항정살은 기름이 많잖아요. 그래서 불이 없는 쪽에다가 살짝 털어가지고 구우면은 고기에 그런 그름의 맛, 그러니까 안 좋은 맛들이 이렇게 좀 발생하는데 그런 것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탁탁 털어주면서 구우면은 연기도 많이 발생하지 않고 고기가 조금 더 맛있게 잘 구워지네요. 여러분 촬영할 때 웬만해서 술 안 마시는데 여기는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분위기가 어쩔 수가 없어요. 와. 자, 한잔 하겠습니다. 아, 죽인다 죽여. 와. 자, 이제 맥주 한잔 원샷 했으니까 항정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항정살이 굉장히 도톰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소금만 살짝 찍어가지고. 와, 지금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돼. 지방도 적당히 잘 녹였고, 그 다음 지금 딱 육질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울 때입니다. 자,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적당히 너무 잘 구워가지고 식감이 너무 부드러워요, 항정살이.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바짝 익으면은 조금 더 아삭한 식감하고 크리스피한 맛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생각보다 새우젓이 좋네요. 새우젓이랑 먹는 게 이게 잘 어울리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음. 지방의 그 주시가 쫙 터지, 터지는 느낌, 그런 느낌. 아, 지방이 너무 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해가지고 음, 너무 좋습니다. 고소한 맛도 되게 좋고. 항정살이 <laughs> 백팔십 그램에 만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여러분. <laughs> 항정살이 참 재밌는 게 두께마다 그 구워질 때 식감이 완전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얇았을 때 그 식감의 장점이 있고, 그 다음 약간 사선으로 떴을 때 그 식감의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약간 두꺼울 때, 통으로 구웠을 때 다 각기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알면서 이렇게 좀 여러 가지 그 느낌으로 드셔보시면은 또 그것도 재미 요소가 있습니다. 이쪽 식당은 한 입 크기로 커팅을 해주면서도 두께감이 약간 있다 보니까 그 먹었을 때 육즙하고 지방이 터지면서, 그리고 약간 그 아삭, 아삭아삭한 식감이 강하다기보다는 오히려 부드러운 식감이 조금 더 강조되는 그런 느낌.
여기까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왕소금 주먹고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작은 공간에서 시끌벅적하게 소소함을 느낄 수 있었고 가격 대비 만족감도 좋았던 식당이었습니다. 다만 역세권에서 떨어진 동네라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있었고 내부가 협소해서 많이 시끄러울 수 있고 연기에 취약한 부분은 어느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요. 이런 분위기. 이 바닥도 그렇고 진짜 이런 리모델링 안 된 이런 벽지 색깔들, 자, 이런 느낌들, 아, 이런 게 다 하나의 노포 식당들만의 매력이면서도 이 식당의 그 색깔을 나타내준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식당들을 방문하면 방문할수록 그 프리미엄 식당들의 매력이 있고, 그 다음 이런 노포 식당들만의 매력, 그 중에서도 이 노포 식당들의 매력은 투박함과 뭔가 소소함, 그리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이 고기 질도 그만큼 따라와 주면은 또 거기서 만족감이 배가 되는 그런 것도 있고, 가까운 지인들하고 방문했을 때 정말 사람들 눈치 안 보고 시끄럽게 떠들 수 있는 그런 매력들, 이게 바로 이런 투박한 노포 식당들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